이천삼 년도에 왜 반미 감정이 생겨나게 됐는지 그 원인을 살펴보게 되면요, 크게 세 가지의 원인인데 주로 좀 정책적인, 어, 성격을 가진 갈등입니다. 무엇보다도 첫 번째는 한미 정부 간의 대북 인식에 좀 부조화가 있었다라는 것인데요. 이것은 한미 정부, 정부 간의 최초의 정책 갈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한국 정부를 보게 되면 그 당시에 이제 김대중 정부가 햇볕 정책을 추진하고 있었고요. 이 햇볕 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대북 화해 협력을 근간으로 하고 있는 그런 정책입니다. 그래서 김대중 대통령은 이천 년도에 남북 정상회담을 성공적으로 추진을 했고요. 그리고 남북 정상회담 직후에, 어, 실시한, 어, 여론조사 결과를 보게 되면 햇볕 정책을 지지한다는 국민이, 어, 전체 국민의 구십오 점 칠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한국의 경우에는 햇볕 정책이, 햇볕 정책이 그런대로 구체적인 성과도 가져왔고 또 국민들의 전폭적인 지지도 있었고 이런 상황인데, 미국의 경우에는 당시 들어선 부시 대통령은 대북 강경 정책을 추진했습니다. 그래서 특히 구일일 테러 사건이 발생한 이후에는 북한을 악의 축이다 라고 규정을 하고요. 또 북한이, 어, 핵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북핵 시설에 대한 군사적인 타격, 어, 선제 공격도 하겠다라는, 어, 발언을 함으로 해서 한국 정부 그리고 한국 국민과 상당히 어떤 이견을, 어, 표출을 했고요. 더 나아가서 미사일 방어 체제를 동북아에 구축하는데 한국이 참여할 것을 요구했죠. 미사일 방어 체제라고 하는 것은 특히 북한뿐만 아니라 중국과 러시아를 겨냥해서 이들 국가들이, 어, 미사일 공격을 할 경우에 그것이 한국이든 혹은 일본이든 혹은 미국이든 그러한 미사일 공격을 할 경우에 방어할 수 있는 그런 요격 미사일을, 어, 설치하는 것인데요. 어, 이러한, 어, 미사일 방어 체제를 구축하는 데에 한국이 참여해서 함께 이제 비용 분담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을 요구했습니다.
그렇지만 한국 정부 입장에서는 그것이 중국을 자극할 수도 있고 또 러시아를 또 자극할 수 있고 또 이 지역에서의 또 군비 증강이라고 하는, 어, 부작용을 초래할, 초래, 초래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뭐 소극적인 그런 모습을 보인 것이죠. 이러한 이유 때문에, 어, 김대중 대통령의 안보 정책과 부시 대통령의, 어, 동북아 정책이 거의 아주 극단적인 이제 반대의, 어, 입장에 혹은 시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어, 남한에서는 상당히 반미 여론이 좀 높았다. 그래서 이천삼 년도에 실시한 여론조사를 보게 되면요, 어, 호감도와 관련해서 미국에 대한 호감도는 국민의 사십육 점 일 퍼센트, 그리고 북한에 대한 호감도가 사십 점 일 퍼센트, 이 두 수치를 비교하게 되면 뭐 미국이 북한보다 뭐 조금 높은 정도의 호감도를, 어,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어, 이러한 것은, 어, 당시의 어떤 상황에서 볼 때 얼마나 한국 국민들의 어떤 반미 여론이 컸는가를 잘 보여줄 수 있고요. 또 심지어는, 어, 한반도 혹은 남한에 대한 안보 위협 국가가 어느 나라이냐는, 어, 조사 결과에서 미국이 북한보다도 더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 한국 국민의 삼십구 퍼센트가 미국이 한반도의 안보 위협이 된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북한은 오히려 삼십삼 퍼센트로서 더 낮게 나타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전통적으로는 한반도의 안보는 항상 북한이 더 위협적 존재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러한 한국민들이 거꾸로 미국이 한반도의 안보를 위협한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그 시기가 이천삼 년도였고요. 이것은 무엇보다도 부시 행정부가 북한 핵시설에 대한 군사적인 공격을, 어, 고려함으로 해서 이러한 선제 타격이 결국은 한반도 전체 전면전으로 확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우려가 이러한 여론 결과로 나타난, 어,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의 정책적인 갈등은 부시 행정부의 일방주의적인 정책인데요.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미국이 이천삼 년도에 이라크를 침공하고 한국군의 참전을 요구했습니다. 물론 당시에 미국이 한국군의 참전만 요구한 것이 아니라 유럽의 나토 동맹국들에게도 참전을 요구했죠. 그렇지만 그 당시에 어, 프랑스와 독일은 참전을 반대했고요. 영국만이, 어, 동맹국 중에는, 어, 유럽에서 참전을 했습니다. 어, 한국의 경우에는 한미동맹하에, 어, 한국이 어려우면 미국이 돕고 미국이 어려우면 한국이 돕는 그런 쌍무적인 관계에 있기 때문에 한국의 입장에서는 미국의 참전 요구를 무조건적으로 뭐 거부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었죠. 그래서 뭐 궁극적으로는 저희가 뭐 참전을 하게 되었습니다만은 당시의 여론은 상당히 높은 반대였다. 그래서 국민의 팔십이 점 사 퍼센트가 이라크 참전을 반대하는 그런 여론이었고요. 이러한 여론조사 결과는 뭐 다른 국가들하고 비교해서도 상당히 높은 수준의, 어, 반대 여론이다라고 하겠습니다. 또 노무현 대통령은 미국의 정책에 대해서 상당히 비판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래서 부시 행정부의 대북 제재에 대해서도 반대하는 입장이었고, 또 미국이 가지고 있는 전시작전권을, 어, 반환할 것을 뭐 요구하기도 하는, 어, 그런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어, 한미 간의 정책 갈등으로 노정되면서 한국에서 많은, 어, 반미 활동이 시위로 나타나게 되고요. 이러한, 어, 많은 시위 활동이 증가하게 되는데, 대표적인 시위를 소개한다면 이천사 년도에, 어, 인천에 있는 맥아더 동상, 어, 철거 시위 운동이 있었고요. 그 이전에 한국 국민들이 한국전에서 미국의 군사적인 도움에 대해서 고마워했고, 그리고 맥아더 장군을 존경했던 그런 시기가 있었는데, 어, 이렇게 맥아더 동상 철거 시위가 발생한 것은 뭐 한국 국민들에게도 상당히, 어, 충격적인 그런 뭐 활동에 해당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천오 년도에는, 어, 미군 기지가 모두 평택으로 이전하게 되는데, 어, 휴전선에 있던 기지들, 그리고 용산에 있는, 서울 용산에 있는 기지들을 평택으로 이전하기 위해서 평택의 대규모의 미군 기지를 조성하는 데 있어서 반대하는 운동이 발생했습니다. 이것은 그 당시에, 어, 반미주의가 얼마나, 어, 크게 증가해 하였는가를 보여주는, 어, 대표적인 사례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의 갈등은 주한미군들의 이제 행위인데요. 이 주한미군들이 여러 가지 이제 사건 사고들을 일으키면서, 그리고 그러한 사건 사고에 대한 어, 후속 조치가 좀 부실함으로 해서 발생하게 되는 이제 반미주의인데요. 이천이 년도에는 미군이 어, 훈련 중에 장갑차로 인해서 여중생 두 명이 이제 압사하게 되는 그런 이제 사망 사건이 발생하게 되겠습니다. 이 사건이 발생했을 때 미군 당국이 아주 신속하게 사과하지 않음으로 해서 상당히 이제 한국 국민들 그리고 유족에 대해서 어, 실망감과 분노를 불러일으켰고요. 그 이후에 그 사고를 일으킨 운전병이 미군 법정에서 무죄 판결을 받음으로 해서 상당히 그 부실한 후속 조치다라는 그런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추모하는 집회가 점차 점차 확대가 되어서 대규모 이제 촛불 시위로 발전하게 되었고요. 이것이 어, 반미주의를 불을 붙이는 하나의 뭐 도화선이 되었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천 년도에는 미군 기지의 환경오염 사건이 발생했는데, 어, 미군, 용산에 있는 미군 기지가 한강에 독극물을 이제 무단으로 방류하는 그런 이제 일이 발각이 되면서 전체 모든 미군 기지에서 환경오염 실태에 대한 이제 조사가 이루어지게 되고, 어, 미군들의 환경오염, 어, 실태가, 어, 기대보다는 상당히 좀, 좀 심각하다라는 그런 우려에서, 어, 반미주의가 발생하게 되겠습니다. 이러한 이제 일들로 인해서 한국에서 평등한 한미 관계를 요구하는 이제 여론들이 생겨나게 되었고요. 이천십오 년도를 보더라도 국민의 육십오 퍼센트는 한미 관계가 불평등하다라고 이제 보고 있고, 이 소파의 개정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어, 커졌습니다. 소파라고 하는 것은, 어, Status of Forces Agreement라고 하는 약자인데요. 주한미군 지위협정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즉, 주한미군이, 어, 한국 내에서 어떠한 지위를 가지고, 즉 어떠한 권리와 의무를 가질 것인지를 구체적으로 명시한 그러한 조약이 바로 주한미군 지위협정인 것이거든요.
이 소파라고 하는 것은 한국과 미국만이 체결한 것이 아니라 미군이 주둔하고 있는 모든 국가에서 다 체결되고 있습니다. 한국의 경우에는 천구백육십칠 년도에 이제 이 협정을 체결한 거죠. 물론 한미동맹 조약은 훨씬 그 이전에 체결이 되었습니다. 근데 미군이 한국에 주둔한다라고 하는 조약은 체결했지만 그 주둔한 미국이 한국에서 어떠한 지위를 가질 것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협정은 이제 천구백육십칠 년도에 체결이 된 거죠. 이 조약은 이제 독일에 있는 미군, 일본에 있는 미군의 지위협정을 준해서 이제 만들어진 협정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 국가의 소파와는 한국의 소파가 다소 조금 더 몇 가지 불평등한 조항을 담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이제 불평등 조약이 첫 번째는 주한미군 주둔 비용과 관련된 부분인데요. 독일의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어, 미군에 대한 어, 주둔 비용을 지원하지 않고 있는 반면에 일본과 한국의 경우에는 어, 주둔 비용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독일에 비해서는 일본과 한국이 보다 더 좀 불평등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일본과 비교해서도 한국이 좀 불평등한 것이 주한미군의 범죄 행위에 대해서 한국 정부가 그 사법권을 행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 미군의 어떤 처벌은 미군이 한다는 것이죠. 즉 다시 말해서 기지 내에서의 그런 미군의 행위는 당연히 미군의 사법적 권한을 가지지만 미군이 기지 밖으로 나와서 한국 사회에서 저지른 이러한 범죄는 한국 사법부가 처벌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어, 미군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즉 뭐 언어가 제대로 통하지 않는다든지 혹은 어떤 법 인식이 다르다든지 혹은 뭐 한국의 감옥이 뭐 미국, 미군들에게는 그렇게 뭐 익숙하거나 적합하지 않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미군이 스스로 어, 미군 당국에 의해서 처벌받을 수 있도록 어, 소파에 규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들이 이제 어, 한국의 국민들에게는 좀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고요. 즉 미군이 한국인에게 저지른 범죄를 피해자는 한국인데 한국 정부가 처벌하지 못한다라는 하는 이러한 것들이 어, 국민적인 자존심을 거스르게 되는 것이고, 또 오늘날 한국의 위상이 강화되어서 사법부의 어떤 역할이나 어, 그런 여러 가지 제도가 선진화되어 있기 때문에 꼭 반드시 미군의 범죄를 미국이 처벌해야 되는 것은 아닌 이제 이런 시기가 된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많은 시민사회에서 소파에 대한 개정 요구가 있었고요. 용산기지와 미 대사관 앞에서 정기적인, 어, 시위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몇 가지 측면에서 소파가 이제 개정이 되었고요. 그래서 중대범죄, 미군의 중대범죄라고 한다면 우리가 흔히, 어, 중대범죄에 해당되는 것이 뭐 살인, 강도 뭐 이런 것들이거든요. 이런 중대범죄에 대해서는 이제는 한국 정부가 사법적인 처리를 할 수 있도록 소파가 뭐 개정되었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한미동맹의 필요성과 또 한국의 주권을 또 유지하고, 어, 관철한다는 이 두 가지 간에 아직까지도 긴장이 있다는 그런 점은 우리가, 어, 지적할 수 있겠습니다.